안녕.
안녕하세요. 와인하우스 주인장 제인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저희가 왜 협소주택을 지었는지, 물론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잡지에도 조금 나왔지만 왜 우리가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10가지 이유를 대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이유, 바로 저희가 서울에 살고 싶어서였습니다. 저희가 일하는 업계가 서울에 굉장히 국한되어 있었어요. 서울을 엄청나게 선호해서 살려고 한다기보다는 우리가 일할 수 있는 곳이 서울에 있기 때문에 넓은 환경으로 가지는 못할 것 같다. 좁은 집에서 사는 것을 선택해보자. 충분히 수도권에서 통근하는 사람도 있는데 왜 서울에 굳이 살아야 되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개인의 선택인 문제인 것 같은데요. 서울로 집을 지어야 되고 예산은 한계가 있으니까 당연히 집은 크게 지을 수는 없었습니다. 두 번째는 예산 부족 문제입니다. 지금 서울시 집값이 완전 미쳤잖아요. 그래서 모든 분들이 경험하고 계신 문제인 것 같기도 한데요. 저희 역시 30대 중후반으로 6억에서 10억까지 하는 그런 큰 집을 살 돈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저희 예산에 맞는 집을 찾았어야 했습니다. 그래서 큰 집으로 가지 못하고 협소주택을 짓게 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사람이 돈이 없으면 헝그리 정신이라고 하죠. 갑자기 창의성이 막 생기면서 좋은 솔루션을 찾으려고 머리를 막 굴렸던 것 같아요. 저희가 충분히 돈이 있었고 그냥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었다면 이런 집을 찾을 생각은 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빚에 대한 부담감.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저희보다 조금 더 좋은 컨디션에 빚을 지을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. 은행에서는 월급 생활자를 좀 더 좋은 컨디션으로 대출을 해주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이죠. 저희 같은 경우에는 둘 다 프리랜서로 수입이 불규칙하기 때문에 이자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큰 빚을 지는 것은 되게 큰 위험 부담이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핸들링 가능한 수준에서 빚을 지고 시작을 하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빚을 지더라도 그렇게 힘든 수준에서 지지 않아서 우리의 생활을 엄청나게 좀 쥐어 짜내야 된다거나 그러기는 싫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핸들링 가능한 수준에서 빚을 내서 차근차근 갚아가자, 이게 좀 합의가 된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큰 집으로 가지 않고 협소주택을 선택했던 거죠.
네 번째, 건축가 남편. 남편이 원래 같이 찍어야 되는데 둘이 하려고 시간을 맞추다 보니까 계속 미뤄져서 저 혼자 결국 찍게 되었는데요. 건축가 남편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 전문 지식이 있는 거와 다름이 없잖아요. 어떤 누구에게 자문을 구하지 않고 그 시간을 줄이고 우리끼리 땅을 보기에 더 용이했던 환경이었습니다. 다만 그 남편에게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는데요. 바로 약간 이론? 머리로는 잘 생각을 하지만 좀 느린 편? 다섯 번째로 저의 실행력 덕분이었습니다. 저는 생각한 것을 생각에 그치지 않고 실행을 해내는 능력이 남편보다는 조금 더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어떤 게 맞다고 생각하면 빨리빨리 계획을 짜고 그거에 맞게 계속 일정에 맞게 푸시를 하는 그런 성격이라서 이 집도 저의 그런 성격에 힘을 받아서 팍팍 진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, 집에 대한 확고한 생각. 저희는 둘 다 굉장히 독립적인 성격이에요. 그래서 단독주택에 대한 되게 큰 로망이 있었어요. 나의 삶에 맞는 공간을 계획하는 것. 천편일률적인 혹은 어느 누구에게나 맞을 수 있는 아파트보다는 주택을 선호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늘 남편한테 물었던 건데, 왜 건축가들은 아파트에서 사느냐? 본인들이 집을 지을 능력이 충분히 있고 공간에 대한 욕심이 있을 만도 한데 왜 건축가들은 아파트에서 사느냐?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는데요. 아무래도 아파트가 훨씬 가치가 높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그리고 미래 가치도 오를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건축가들도 실리적으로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, 일곱 번째, 개성이 강한 성격. 평범하게 둘 다 직장 생활을 하다가 그만두고 각자 자기가 자신 있는 분야로 프리랜서 혹은 이제 자신만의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이유 역시 조금 개성이 강한 성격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. 모났을 수도 있고 혹은 <laughs> 한국 사회와 잘 어울리지 않는 성격? 그런 것들 때문에 남편이랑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, 주택을 짓는 사람들은 약간 좀 특이한 사람들이다. 그러니까 남들과 같은 생각을 하진 않는 사람들이다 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. 집을 지으려면 자신을 표현하는 것을 거침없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성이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여덟 번째, 예민한 성격. 이것도 앞에 있었던 개성이랑 어떻게 보면 같은 맥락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저희 둘 다 좀 예민한 편이에요. 특히 남편은 소음에 굉장히 민감해서 아파트에 살면 그런 층간소음에 대한 걱정도 많이 되었고, 저 같은 경우도 혼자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혼자 사는 것에 한 번도 외로움을 느낀 적이 없을 정도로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는데, 주변 소음이나 누가 이제 있는 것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그런 것들이 좀 예민한 성격이 단독주택에 더 어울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제 돌이켜 생각해보면 굉장히 맞았다고 생각을 하는 게, 지금 현재 자연에 둘러싸여 있고 독립된 공간을 갖고 있으니까 오히려 좀 그런 예민함이 좀 줄어드는 것 같고요. 특히 또 되게 동물도 많이 봐요. 그래서 그런 동물 보면서 되게 힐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타이밍 혹은 운. 딱 저희가 집을 1년 정도 보았는데요. 1년 정도 보다 보니까 어떤 게 좋은 땅이고 좋은 땅을 봐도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때쯤 딱 타이밍이 좋게 이 땅이 나타났고 이 땅을 정말 좋은 가격에 구매할 수가 있었습니다. 물론 지금은 저희가 구했던 가격 무려 3년 전이기 때문에 그 가격에 구할 수도 없을 뿐더러 이런 땅을 찾기는 굉장히 어려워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운이 좋았고 타이밍이 좋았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10번째, 남편이 건축주를 못 찾아서. <laughs> 이건 또 개인적인 얘기인데, 당연히 남편이 대형 설계사를 다니다가 아뜰리에도 다니다가 본인의 회사를 나왔을 때 본인의 포트폴리오가 아직 탄탄하지 않은 젊은 건축가이기 때문에 굉장히 건축주 분을 설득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게, 건축주를 구할 수 없다면 그냥 우리가 건축주가 되자, 이런 마음으로 집을 지었던 것도 있고요. 물론 남편이 디자인한 집은 이전 회사에서도 있지만 본인의 이름을 걸고 본인의 집을 지었을 때 이렇게 TV에도 나오고 잡지에도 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본인을 뿌듯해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스스로 건축주가 된 선택에 이제 와서 칭찬을 좀 보내는 좀 용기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희가 왜 협소주택을 지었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말씀드렸는데요. 댓글로 궁금했던 점 이런 거 알려주시면 언젠가 저희가 Q&A도 하고 대답을 드릴 수 있으면 더 좋겠네요. <laughs> 이렇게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